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이 번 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저렇게 뒀을 때 지엑스가 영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하자. 두 함수 에프엑스, 에이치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고 하였습니다. 먼저 지엑스의 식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엑스의 식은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에프엑스 빼기 x라는 함수를 에이엑스라 두면 지엑스의 식은 간단하게 에이엑스 빼기 이 식을 뒤의 식을 에프엑스 빼기 x 마이너스 에프티 마이너스 t라고 두면 요 식은 바로 에이티가 되므로, 그러니까 요 식의 x 자리에 t를 대입한 게 되므로 에이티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티가 되는데, 이건 다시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으로 에이티만큼 내린 게 되는데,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으로 에이티만큼 내린 그래프가 되니까 지엑스의 그래프는 에이엑스의 그래프에서 x가 t인 점이 영이 될 때까지 y축으로 내린 그래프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사차함수라고 했, 사차함수라고 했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고 했으므로 에이엑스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사차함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t가 여기 있다고 하면 이 t인 점이 영이 되게끔, 어, t인 점이 영이 되게끔 y축 이동을 한 그래프가 이렇게 된 그래프가 바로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에이치티는 이 지엑스가 x축과 만나는 근의 개수가 바로 에이치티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에이치티 x축과 만나는 근의 개수가 달라지는 걸 잠깐 살펴보면, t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x축이 여기 있으니까 근은 두 개가 되어서 에이치티는 이가 될 테고, 만약에 t가 옮겨서 여기 지점을 티투라고 하면 이 티투인 지점이 영이 되게끔 지엑스, 에이엑스를 내린 그래프가 지엑스가 되므로 지엑스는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인데 x축이 여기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 그러면 에이치티는 이 지엑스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은 네 개라고 판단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엑스의 그래프도 판단하였고 그에 따른 에이치티의 그래프도 판단했으니까 이제 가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조건을 살펴보면 에이치티 빼기 에이치 마이너스 일이 이라고 했고 마찬가지로 에이치 일 빼기 에이치 일은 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앞에는 극한으로 마이너스 일로 갈 때니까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우극한과 실제 에이치 마이너스 일 함수값의 차이가 이만큼 차이가 나야 되는데 어, 일반적인 상황을 그려서 함수값의 차이가 나는 상황을 아, 알아보겠습니다. 지엑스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했을 때 t인 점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하면 에이치티는 함수값은 이가 됩니다. 그러면 t의 좌극한은 t보다 살짝 작은 값이 들어갔을 때이므로 t보다 살짝 작은 값이 영이 되게끔 x축과 그어지면 t가 여기 있다고 하면 t의 좌극한, t의 좌극한이 되었을 때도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되는 거고 t보다 살짝 큰 지점이 들어가서 x축이 그어졌다고 했을 때도 두 개가 되므로 이때는 t의 함수값과 좌극한 값, 우극한 값, 에이치티에 있어서 t의 함수값과 에이치티의 t의 좌극한과 에이치티의 t의 우극한이 서로 같게 됩니다. 그런데 함수값보다 어, 극한값이 더 많기 위해서는 또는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기 위해서는 이런 점들이 되면 안 되고 극점이 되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려진 사차함수에서 극점에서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t가 극소를 가진 점이라고 판단해 보면 이때는 지엑스의 그래프는 t인 점이 영이 되게끔 에이엑스를 내렸으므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러면 t일 때의 함수값은 일이 되는 거고 t의 좌극한 t보다 살짝 작은 점이 들어갔을 때 이 점에서 x축이 그어져서 x축과 만나는 x절편의 개수는 이가 될 거고 t의 우극한 t보다 살짝 큰 지점, t보다 살짝 큰 지점이 들어가서 x축이 그어졌을 때 그 점이 영이 되게끔 x축이 만들어졌을 때, 즉 t의 우극한도 이가 되므로 함수값은 일, 좌극한은 이, 우극한은 이가 되어서 이 경우에는 극한값이 더 크긴 큰데 일만큼 더 크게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 크게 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래프가 되어야 되냐면 그래프는 이렇게 극소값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 x가 t가 여기 있다고 하면 지엑스의 그래프는 t인 점이 영이 되게끔 사차함수를 조작한 그래프이므로 여기에 x축이 놓이게 될 테고, 그러면 t의 함수값은 어, x축과 만나는 점은 두 개가 될 거고 함수값은 이가 되고, 즉 그 다음에 극한값 t의 좌극한 t보다 살짝 작은 점이 들어갔을 때 t보다 살짝 작은 점이 들어가서 그 점이 영이 되게끔 지엑스가 그려졌을 때 만들어지는 좌극한에 대한 x절편은 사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t보다 살짝 큰 지점 x값이 들어가서 x축이 그려졌을 때 만들어지는 x절편은 사가 되므로 이렇게 되어야지만 좌극한과 우극한이 실제 함수값인 이보다 더 이만큼 더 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는 지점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라고 했으므로 따라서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했을 때 마이너스 일하고 일에서 이런 현상이 벌어져야 되므로 이 점의 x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의 x값이 일이라는 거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소값이 같은 상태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에서 그, 그 극소를 가지게 되는 상태의 지엑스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그 극소값이 현재 얼마인지는 모르니까 그 극소값을 k라고 두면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 점이 영이 되게끔 만든 거고, 그 지엑스의 그래프가 나오기 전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극소값을 k라 둘 수 있으므로 에이엑스의 그래프, 에이엑스는 다시 에프엑스 빼기 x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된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 따라서 에프엑스 빼기 x의 식은 사차함수인데 사차의 계수는 모르겠고 m이라 두면 어, k는 여기 밑에 미지수가 있으므로 요 미지수를 k가 아닌 어, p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x가 음, p가 되는 점을 찾으면, 에프엑스 빼기 x가 p가 되는 점을 찾으면 다시 넘겨서 에프엑스 빼기 x 마이너스 p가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고 사차함수가 되는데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중근으로 가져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도 중근으로 가지고 일도 중근으로 가지는 식이 만들어질 거고, 이에 따라 에프엑스의 식은 이만큼이 이항에서 넘어가 버리면 최고차의 계수는 m이면서 마이너스 일을 중근, 일을 중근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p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 조건에 따라 에프엑스의 식을 먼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나 조건을 보면 integral 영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하고 영에서 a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를 만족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이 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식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절대값이 그대로 나와야 된다는 거고, 절대값이 그대로 나온다는 거는 에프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는 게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 마이너스 일을 벗어나게 되면, 다시 말해 에프엑스가 양수의 범위를 벗어난다. 즉 에프엑스는 음수로 버-, 바뀐다는 소리가 되니까 양수하고 음수를 가르는 기점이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양수에서 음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에프엑스는 영을 지나쳐야 되고, 따라서 나 조건에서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와 나를 조합해서 이제 p를 구해, 에프엑스의 식을 완성시켜 보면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므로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p가 되는데 이게 영이 돼야 되므로 따라서 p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가와 나 조건에 따라 에프엑스의 식은 이차의 계수는 모르겠고 마이너스 일을 중근, 일을 중근으로 가지면서 p가 일이 나왔으니까 x 더하기 일이라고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다 조건에 들어가는데 다 조건을 살펴보면 dx분의 d integral 영에서 x까지 어, fu 마이너스 ku du가 영 이상이다. 그러면 dx분의 d integral 영에서 x까지 fu 빼기 ku du가 영 이상이라는 식을 먼저 정리해서 적어보면 이 식은 기본으로 나오는 식인데 어떤 식을 적분했다 미분했으니까 그대로의 식이 나오게 되는데 대신에 변수를 x로 바꿔서 나와야 되므로 좌변을 계산하게 되면 에프엑스 빼기 케이엑스가 될 거고, 이 에프엑스 빼기 케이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는 k의 최대값이 f prime 루트 이라는 식을 이제 완성해 보겠습니다. 종이가 조금 모자람으로 다음 장에 넘어가서 식을 적어 볼 텐데, 현재 에프엑스 빼기 케이엑스, 에프엑스 빼기 케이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는 k의 최대값은 f prime 루트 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식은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고 마이너스 일을 중근으로 일을 중근으로 가지면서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다 까지는 현재 나온 조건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조건을 사용하기 위해서 에프엑스 자리에 넣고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엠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는, 즉 요거를 넘겨서 시작, 식을 이항해 보면 엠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케이엑스 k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만족하는 이 k의 최소값이 f 루트 이라고 했는데, 먼저 f'x도 미리 구해놓으면 f'x는 이 식을 미분하게 되면 곱의 미분법에 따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m 이 엑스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 다음에 m x 더하기 일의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나오게 되고, 이 식을 정리해서 적으면 f'x는 요 두 식을 mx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게 되면 이엠 엑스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앞에는 x 더하기 일 남고 뒤에는 x 마, 앞에는 x 마이너스 일이 남고 뒤에는 x 더하기 일 남음으로 정리해서 적으면 이엑스가 될 거고 더하기 일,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사엠 x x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게 됩니다. 이제 이 상황을 그래프로서 판단해 보면 이 그래프는 사차함수인데 마이너스 일을 중근, 일을 중근으로 가지므로 좌변의 그래프는 최고차항은 양수라고 했으므로 아래로 볼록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중근으로, 즉 접하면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우변의 그래프는 직선인데 일 차식이므로 직선인데 기울기는 케이 마이너스 일이면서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인데, 즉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y축과 마이너스 일인 직선, y축과 마이너스 일에서 만나는 직선이 얘보다 작아야 되므로, 즉 아래쪽에 있으면서 k가 제일 클 때, 즉 기울기가 제일 클 때의 상황을 찾아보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될 거고, 그 접하는 경우에 기울기가 최대인 상황, 즉 k가 최대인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의, 기, 이때의 기울기의 k값이 f 루트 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f 루트 이를 계산해 보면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f 루트 이는 사엠 루트 이, 루트 이 더하기 일, 루트 이 빼기 일을 하면 합차에 따라 일이 되므로 더하기 일이 되고, 즉 f 루트 이는 사 루트 이엠 더하기 일이 되므로 이 접할 때의 기울기는 바로 어, k가 사 루트 이엠 더하기 일이 되는 경우이므로 여기에 사 루트 이엠 더하기 일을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y는 사 루트 이엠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식이 서로 접한다는 걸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m을 찾아내서 에프엑스의 식을 완성시킬 텐데, 어, 여기서 보면 그러면 이 직선은 이 곡선에서의 접선이 되는 건데 기울기가 사 루트 이 엠이 되는 거는 기울기가 사 루트 이 엠이 되는 거는 아까 요 식에서 잠깐 살펴보면 요게 사 루트 이 엠이 되는 거는 x가 루트 이일 때 마-, 만족하였으므로 요 점은 x가 루트 이일 때의 접선이 사 루트 이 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이 점의 x값이 루트 이라는 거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x값은 루트 이가 되는 거고 y값은 요 완성된 어, 사차함수식에 대입해서 식을 정리하게 되면 루트 이를 대입하면 루트 이 더하기 일의 제곱 루트 이 빼기 일의 제곱인데 합차를 이용해서 식을 정리하면 루트 이 더하기 일하고 루트 이 빼기 일은 일이 될 테고 일을 제곱해도 일이 되므로 루트 이를 대입했을 때 나온 함수값은 m이 나오게 됩니다. 그 점이 바로 요 직선상에도 있어야 하므로 루트 이, 엠에서 접해야 하므로 대입하게 되면 m은 x자리에는 루트 이, y자리에 m을 대입하게 되면 팔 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고 따라서 m은 칠분의 일이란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최종적으로 에프엑스의 식은 에프엑스의 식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m이 칠분의 일이 나왔으므로 칠분의 일 x 더하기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나오게 되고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에프육의 값은, 즉 x자리에 육을 대입하면 에프육의 값은 칠분의 일 칠의 제곱 오의 제곱 더하기 육을 대입했으므로 칠 되는데 칠 한 개가 약분되면 칠 곱하기 이십오, 칠 곱하기 이십오는 백칠십오 더하기 칠을 하게 되면 정답은 백팔십이가 나오게 됩니다.